이게 아래 내용을 확인하세요.
라이브가 시작이 되면 깜짝 놀라시죠? 자, 이게 특히
아래 내용을 확인하라네.
예, 취소할까요?
맞아요. 왜냐하면 권한 신청이 안 됐으니까. 되죠. 50명이 넘으니까.
아, 그러면 이건 뭐 해야 되나?
라이브 해라 빨리 계속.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게 오늘 지금 우리가 승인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내일부터는 지금 아까 go live 누르면 어때요?
음, 음, 뭐라,
라이브 바로 되죠?
여기는 어떻게?
네. 자, 위에 END. END 눌러서 끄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내일부터는 그냥 프리즘 라이브 켜셔가지고 라이브 상태에서 ready go 누르면 라이브가 바로 시작이 됩니다.
음, 음,
이거 어렵지만 지금 해볼게요. 자, 대시보드 바로 가기 떴죠?
네.
눌러볼게요.
아, 바로 가기.
밑에 보시면 유튜브 스튜디오 건너뛰기.
음,
어디 있어? 어, 어디?
제일 밑에, 제일 밑에.
유튜브 스튜디오 건너뛰기.
제일 밑에, 어, 제일 밑에 조그맣게.
음,
자, 액세스 권한 요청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얘가.
예.
그러면 요청해야지.
음, 음,
요청 누를게요.
네.
그러니까 인- 본인이 인증, 인증하려면은 인증해야 된대요.
인증,
다음 눌러주세요.
음,
대한민국.
코드 입력하라네.
맞아요. 번호가 떴죠.
음,
아, 이건 잘못 놓은 겁니다. 잠깐만요. 이거 다시 해드릴게요.
이거 전화번호 입력해야 돼요.
전화번호 누르라고 돼 있나요? 입력하세요.
음.
근데 얘도 신기한 게 이 사람들 폰마다 방법이 다 달라요.
이거 나는 없는데.
다 틀리구나.
이게 폰마다 다 조금씩 틀려요.
폰이 회사가 틀려서 그러나?
달라요. 아, 근데 핸드폰 번호 입력하래요.
음, 아, 음,
이 제출 누를까요? 인증번호?
네.
음, 음. 다음.
다음.